만약에 기회 있으면 한번 조금 대화하고 싶어요.
지금 나가서 산책하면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너?
가 않았어.
아. 아. 여기서 나가서 진지하게 일 대일로 대화해보고 싶은 사람.
어. 나가서 여기
아니, 저 욱정님.
어, 욱정님한테 투표를 했습니다.
기로? 기로? 어, 기로님 투표했어요. 처음부터는 그때 조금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지금까지 계속 기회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선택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로님과 마, 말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아, 저도 사실은 모르, 모르겠네요. 어. 그 올리브님랑 아마 둘이 잘 선택, 서로 선택한 것 같다고 제가.
그러면은 음, 오케이, 알바, are you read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m ready.
Um,
뭐야? 아, 잠깐만.
뭘 하려고?
말이 아닌데? 깜짝 놀랐네. 씨. 깜짝이야. 안 들려, 안 들려.
진짜 안 들려. 뭐라 하는지.
진짜 안 들려. 관심도 없어, 솔직히. 어차피 어차피 들을 거니까.
Favorite.
어려워.
Okay, are you ready? Okay.
어려워 이거.
괜찮아. 용기 내서 얘기해봐.
나 욱정이 너무
어려워 지금.
괜찮아.
나 고민 있어 진짜 지금.
괜찮아.
항상 있어.
저기 있는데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중에?
지금. 두 명 중에 고민 있어.
어, 일단 두 명, 누, 두 명 얘기해서
그럼 두 명을 골라.
손이
그리고 한 명
골라. 두 명 골라.
두 명 골라?
두 명 골라.
아니, 아니.
골라서 그리고 한 명 뽑아.
아, 그냥 빨리 해.
아, 빨리 해.
아니 아니 진짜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아, 왜냐면 우리 오늘만 만났어.
그러니까 이거 now your image best one.
이런 것도 해야지.
다들 굉장히 진지하네.
어.
오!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골랐어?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골랐네. 자, 이제 선, 그럼 이제 해.
내가 말하면 너무 웃긴데?
아, 말해, 말해.
말해봐. 더 웃기자.
아,
답답하게 보이지 말라고.
내가 제일 지금 이미지 중에 제일 지금까지 제일 마음에 드는 남자
어.
미안해, 고민이야 진짜.
고민이야
아이 근데 나 고민이야 고민. 미안해, 고민이야 진짜 고민.
아, 너 thank you thank you.
근데 이게 그렇게까지 질문하기 어렵던 거야?
고민을 많이 해서 결정한 거야.
누구 골랐는데?
오.
진짜 골라 할 사람 없어서 골랐.
골랐다.
나도 마실게. 나도 나도 마실게.
마음에 드는 사람,
나도 슬프잖아.
어?
이렇게 멀리 오자.
랄랄라.
지금 얘 좀 집에 갔으면 좋겠는 사람.
에?
야, 마셔. 에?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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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마셔, 일단 마셔.
우리 다
아니 왜 그거 물어봐?
이거 다 마셨어.
나 고민 있어 지금.
그럴 수 있겠다. 그럴 수 있겠다. 음.
골라, 골라.
그래서 만약에 못하면 여기서 기다리고 진짜 잘 맞추면 나가서.
아니, 오케이. 오케이, 일단 설명할게.
아니 일단 지목하고 설명해.
지목을 해야지.
아니,
지목을 해.
One night 썸 연애 달라. 알았지?
아 이거 밑밥 가는 게 이상하니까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달라.
뭔 질문이야?
One night 썸 연애 달라.
그래서 어, 질문해, 질문해.
내 눈에. 내 눈에. 그래서 남자도 내 눈에 그런 거 달라.
아, 그래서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오케이 no. 오케이 no.
누구야, 누구야? 아, 그러니까 질문이 뭔데? 어, 질문 뭐야 그래서?
그러니까 질문이 얘 좀 지금 당장 지 혼자 집에 갔으면 좋겠는 사람.
어. 근데 그거랑 one night이랑
그러니까 약간 약간 잘못 이해한 것 같은데.
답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못 이해한 것 같은데 잘못 이해한 것 같은데. 아 이해 잘못.
아니
싫어.
잘못 이해한 것 잘못 이해한
보기 싫어.
아 싫어? 아니야 싫지 않아.
답이 One night 하고
미안해.
내가
One night.
답이 뭐였지?
아,
답이 뭐였지?
아, one night이요?
야,
이해한 거는 one night으로 이해를 한 거네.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더 재밌는 사실 알게 됐어.
아, 미안해.
아 더 재밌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더. 못 고르겠는데. 아.
Turning practice to perfection took some trying. Who'da thought that I'd get my next blessing from some lines? I turned this rap into my profession and defied all their projections. No ceiling on what's manifesting in my mind, cause I get stronger when the pressure build. More hunger, what's next to kill. Grind with the time I had and get paid over time. This so refined, just peep the detail. And it's
네? 방금, 방금은 제가 알바를 투표를 했는데 알바랑 같이 아까 게임을 같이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편하기도 하고 지금 상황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을 골랐는데 저를 골라준 거예요. 네, 그런 상황에서 저를 골라줬다는 자체가 너무 고맙기도 하고 이런 되게 많은 감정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랑 식사하셨던 욱정님이 이제 다른 두 분에 더 관심이 많았던 것 같고 기로님 외에 좀 많이 관심이 많고.
Jag blir glad när vi är med varandra. Glad att du kom, glad att du stannade.
나 고민 있어 진짜. 지금 두 명 중에 고민 있어.
빨리 여기 해결해 빨리.
나 몰라.
화장실. 약간 우리가 생각하는 아, 아, 이 와중에도 하는 거야? 이 사람 다 비어 있는데?
한국어 못해가지고.
너, 너 알잖아.
어, 어.
아니 다시 잠깐. 어, 여기 와.
내 옆에 그 남자 너 투표할 것 같아. 응. 너 옆에잖아, 그치? 근데 그 남자 너 뭐 투표할 것 같아, 내 생각에.
내 안 골랐어.
어, 그치, 응.
한 번도. 그래서 나 다른 남자 선택했어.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너는 그 남자 선택하지 마.
맞아.
중요 선택해.
맞지?
어.
오케이.
응. 왜냐하면 너는 어, 그치.
둘 다 좋아하지만. 그 내 옆에 있는 남자.
어, 너 옆에 그 남자.
올리비안 좋아해.
맞아, 맞아.
맞지?
어, 맞아.
그리고 올리비안도 좋아해.
내가 봤어. 어, 맞아, 맞아. 둘이 선택할 것 같아.
맞지?
너는 투표하는 필요가 없어, 내, 내가 봤을 때.
음.
저 욱정님. 네, 했습니다. 네.
일단 잘 생각해봐.
방금 투표하셨는데 누구?
네. 중현, 유현. 고민이 있었는데 그냥 유현 착한 사람이니까.
이상형에 가까우신 편인가요? 딱 그냥.
네, 좀 가까워요.
고민 중이라고.
네, 네, 좀 고민 성격이 때문에.
네,
성격이 때문에.
아, 얼굴은 도현님이
네, 얼굴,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어, 만약에 저랑 사귀면 나만 보면 좋겠어요.
어, 감사합니다. 질문이 질문이 두 명 고르는 거야. 아니 그래서 내가 두 명 찍게. 어? 이렇게.
이야, 가자.
어, 어.
오케이, 세 개 해야죠.
자.
알고 있었어.
해보고 싶은 판타지?
아, 오케이. 자, 너부터. 자, 해보고 싶은 판타지.
해보고 싶은 거 뭐지?
섹스 판타지.
해보고 싶은 거 뭐지라고 하면
섹스 판타지.
판타지. 나 사랑하는 사람이랑 신대상이 제일 좋아. 약간 얼굴 바로 사랑하는 사람이랑 얼굴 나 진짜
판타지가 없다고? 의심이 되는데?
재미없지. 자, 이거는 안 해본
자, 일단 그럼 일단 대답해봐.
있는 법인데.
아, 맞다. 내가 좀 대답해야 되네.
어.
대답해야지.
아니, 성공하지 뭐.
피카츄.
피카 피카츄 이거 피카츄.
네?
안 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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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피카츄 가져와.
피카츄 좋아하니까.
지금 뭔 소리야?
너 왜 그래? 너 왜? 피카츄 왜?
아, 엑스타, 엑스타, 에이 stop! 피카츄 아니야.
에이.
피카츄 건들지 마.
피카츄 피카츄 왜 안?
피카츄 아니야.
피카츄 건들지 마라.
피카츄 건드리지 마 형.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얘가 했어.
음... 피카츄. 이런 거 있잖아.
아 여기.
아.
아.
뭐?
목줄.
해외에서 어디서?
아니 그게 아니라 너의 섹스 판타지를 얘기하라고 지금.
아, 아 섹스 판타지 없어.
어, 아 그거 얘가
뭐야 뭐야 갑자기 왜 왜 분위기가
몰라 몰라.
아 이상해 이상해.
분위기가
아니 나
뭐야 이거?
다 해봤어?
아니.
어. 아 나 답답해 진짜 답답해.
잘 아시네.
어 답답해.
또 얘만.
자, 자, 패스하고 나는 그냥 해변에서 하고 싶어 밤에 아무도 모르게. 됐지?
해변?
어 됐어 패스.
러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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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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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Maybe if they cry a little.
울면서
하고 싶다고?
어, 어.
울면서?
어, I like when men cry a little.
Men crying?
어, 너무 섹시한.
여... 아, 어 근데
나 이렇게.
우리 헤어지자.
남자 같아.
응, 응.
그러니까 그냥 우는 남자랑 하고 싶대. 자 다음.
아니야, 좋아. 짜파게티
그래.
어, 오케이.
그래, 약간 짜파게티 하자.
야, 내 입을
어디서?
근데 저 요리 잘해요.
하나, 어, 저거 다.
여기 바로 밑에
하나, 둘, 셋, 차.
되게
하나, 둘, 셋, 차. 아, 아, 차.
너 인터뷰 했, 인터뷰 아까 했어? 다 했어. 예. 했어. You who select?
어떻게 됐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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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골랐어. 솔직히, 솔직히 말해봐.
어?
누구 골랐어?
너 누가 골랐어?
누구 골랐어? 난 너 골랐어.
아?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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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얘기했잖아. 본다고.
아 근데
제가 알바를 투표를 했는데 그냥 아니잖아, 괜찮아, 괜찮아.
뭐해?
잘, 잘.
문 닫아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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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줄까? 아니, 아니, 그럴 수 있지. 아, 괜찮아, 보자 뭐. 오케이. 그, 응. 있잖아, 아, 너 아니면 알바 중에 한 명 생각. 괜찮아, 괜찮아. 너는 괜찮아.
왜, 왜, 왜?
괜찮아.
나도 껴줘.
어? 아니, 그러니까.
어. 우리 우리들이 얘기하자.
왜?
중요한 상황에 또.
어? 무슨 대, 무슨 대화 했어?
얘기해? 아니, 옥정 그랬어. 그러니까 옥정은 그냥, 그러니까 알바랑 나랑 서로 잘 되면 좋겠다 이렇게 했던 건데.
어. 음.
그래서 내가 추천했.
아.
사실 나는 난 알바 뽑- 나는 옥정 뽑았거든.
어. 그치, 시간.
왜냐면 내가 옥정이랑 같이 점심도 먹고 했으니까 옥정이는 이제 그런 거.
그래. 어.
왜냐 알바가 나 뽑아줬으니까.
아, 그래?
그래가지고
뽑아는 것 같다고 해서
어.
그래가지고 음.
내가 일부러 얘기해서 둘이 내일 데이트 시간 만들자 이렇게 하니까.
음. 만들어라. 어.
음, 음.
어.
아, 괜찮아.
그래. 자, 그러면은 야, 그럼 우리끼리 진실 게임 하자 여기서.
그래. 그래.
야, 살짝 문 닫고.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짜파게티 될 때까지 우리끼리 진실 게임 하자.
아, 오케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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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끼리 true.
자, 넌 그럼 지금 두 명이 두 명인데 욱, 욱정이랑 어.
너. 음. 그치, 나는 원래는 완전 욱정이었는데, 근데 알바가 이제 막 게임하면서 나를 해, 해줘가지고 음.
예, 해가지고 어, 또 호감 있다고 해줘서.
음, 대화 잘 돼.
그래서 지금 두 명.
그치 맞아. 그치 나도 그 그지 그지.
어, 너는?
응.
나는?
어,
나는 사실은 그거까지 아니지만 그냥 대화 나누고 싶다 이렇게 해서
어, 어. 그래, 대화 나누고 싶은 사람 얘기하는 거야.
그래 맞아 맞아.
그냥 그저 그거 얘기하는
응.
다른 분은 저한테 그냥 대-
거야.
응.
아 근데
어,
그냥 아 그냥 기로 아 기로 거 기로 어.
근데 나 그 근데
어. 그럼 너는 한 명이야, 두 명이야? 몇 명이야?
나 그냥 조금 대화 나누고 싶은 분 사실은 음, 더현도 하고 싶었는데 근데 근데 더현은 어리부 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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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도 골랐는데?
아 그래?
나 너
음.
근데 너 투표 한 번밖에 못 하는데 나 투표했어?
골랐는데? 응.
근데 너 방금 게임 할 때 어리부 선택했잖아. 내가 처음에 그냥 너 조금 대화하고 싶어.
아니 근데 그 게임가 아니 그니까 근데 이게 게임이 잘 봐.
그러니까 야, 이게 게임이 아니 다른 거 없는 거야. 그래 게임은 게임 게임이야 진짜.
근데 게임이 게임이 한 명만 선택해야 되잖아. 처음에 올리비아 했지만 근데 그 다음에는 나도 너 계속 서, 서- 너도 선택하고 그랬어.
맞아. 음 맞아 맞아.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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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방금 인터뷰 할 때 누구랑 잘 맞는 것 같아. 내가 너랑 올리브 잘 된 것 같다고 내가 또 이렇게 얘기했어.
아 그래?
아우 진짜.
어,
그래서 너는
음. 필요 없고 근데
어,
그리고 방금 게임 할 때
그지.
음,
그, 그 괴로우니까 아무 사, 다른 사람 표시 이렇게 안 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나한테 한번 대화 나누고 싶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내가 더
어,
아 그래가지고 음
안전하기 위해
어,
음, 음.
기론이 선택
어, 어. 아 그래?
뺐어.
근데 난 너 골랐.
정말?
어,
아, 둘이 거짓말 아니야?
진짠데? 뭐 의심스러움 나중에 언젠가 유튜브 나오면 보든가 언젠간 보든가.
맞아요.
아니 근데 원래 이런 거는 그래도 내가 이런 거는 오픈, 서로 어느 정도 오픈하면서 해야 그래도 서로 이제 보면서 아 내일 그러면 이 사람이랑 데이트 해봐야겠다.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 안 했어.
그, 음.
그러면은 내가 널 선택한 걸 넌 몰랐잖아.
음, 그치, 그치.
그러면은 이제 너는 날 배제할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모르잖아. 이제 이것도 내가 어쨌든 내가
어.
그래 맞아.
너한테 널 선택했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어필하고.
만약에
넌 이제 아는 거지. 아 얘가 날 선택을 했구나 이런 걸 하는 거지.
음.
아, 근데 기론이 저한테
그치 맞아 맞아.
어.
얘기했어. 내가 그 라면 만들어 드릴까요?
어 왜?
두 분.
그래 마. Let's go, let's go.
얘 자꾸 눈치 보고 도망가는데?
그러게.
재밌네.
응? 응, 아니요, 아니요. 아직 물이 안 끓어. 어, 뭔 얘기했어?
원래 이런 거 하는 거야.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의 관계에 대해 질문도 많이 하잖아요.
어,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음.
그러니까 다 같이 올 때는 그러니까 다 같이 오는 것도 재밌는데 약간 이렇게 모여서
방금 어리브랑 더현잉 얘기하는 거 제가 더현이한테 얘기했어.
어, 누구, 누구?
어리, 어리브님랑 더현님 잘 된다고.
어, 진짜?
어, 내가 이렇게 맞췄어.
오.
근데 지금 기름가 나왔네?
둘이 얘기도 안 하는데. 응. 여기다가 비비면 이제 기름이 나오니까.
알바, 술 되게 잘 마신다.
이거 많이 먹는 거.
이거 뭐야?
뭐해?
아니, 그냥 이렇게 하고 싶어서 편해서.
여러 개라서 끓이기 힘들지.
그러게.
물이 안 끓어요, 일단.
물이 안 끓어.
물이 안 끓어가지고 물이 안 끓어가지고 저기 아마.
물이 안 끓어.
아. 음.
드라마 준비하고 있고, 드라마 준비하고 있고, 드라마도 준비하고 있고.
음.
응?
왜?
그냥 얘기하려고. 너는 약간 어떤 스타일 좋아해?
어떤 스타일?
응.
재밌는 스타일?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 좋아하는 거.
똑똑한 사람?
응, 나보다. 근데 너는 되게 재미있는 것 같은데?
똑똑해?
우리 엠비티아이 똑같아서 그런 건가?
어. 너 이에스티피?
어, 응, 그치.
그니까. 응. 그 아까 너가 내가 올리비아 골라가지고 올리비아 좋아하는 줄, 올리비아한테 호감 있다고 생각했잖아.
응. 나 방금, 어, 방금도 얘기했어.
어. 근데 아 물론 그것도 맞긴 한데, 근데 나는 인터뷰를 어떻게 했냐면은 왜 호감이 있냐 물어보잖아.
응, 응,
그러면 올리비아는 그냥 올리비아는 그냥 어, 그냥 느낌이 괜찮아서 그렇고, 너는 약간 일단 뭐 이쁜 건 이쁜 건데 근데 성격이 좀 잘 맞는 것 같다. 난 이렇게 인터뷰를 했거든.
응,
난 재밌는 사람이 좋고 티키타카 대화할 때 좀 웃긴 사람이 좋다.
응.
근데 아까 술 게임 하는데 너무 웃긴 거야.
나 똑똑해서 아니야?
어? 어?
나 똑똑해서 그런 거 아니야?
미안한데 똑똑한 거 아직 못 봤어.
아, 그래?
나중에 보여줘.
그래서 똑똑하고 있지 않아요?
당신이요?
어, 아, 나 아니야?
아닌데요? <laughs> 어. 똑똑한 거 아직 못 봤는데요?
그, 음, 근시 있어요, 혹시?
아니요?
음, 쟤도 잘못 본 것 같은데?
저, 저 시력 좋은데요?
음.
음,
음. 그래서 너 사실은 너랑도 되게 대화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알았으면 제가 조금 더 생각할 것 같아.
음, 음, 음.
미안해, 진짜. 나 되게 미안한 것 같은데?
상관없는데? 어. 그 다음에 또 아까도 막 물론 질문이 이상했어. threesome에 의해서 질문이 이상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고른 것도 그때 두 명이 있으니까 같이 고른 거지.
응. 음. 그래서 처음에는 너 거라잖아, 내가 더 나고 싶다.
응, 응, 응. 너가 나 골랐다고?
아, 중간 무슨 게임이 무슨 대답했지? 어차피 중간 나 하나는 너 걸었어.
아, 맞아, 맞아. 그건 알아.
그지, 그지, 하나 걸었는데, 근데 그 후에 내가 조금 너 태도가 보고, 그 둘이 더 같이 안 자고 있으니까, 아,
어, 어. 응, 응, 응. 앉아 있는 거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앉아 있던 거지. 앉, 앉다 보니까.
그래?
응.
나는 사실은 예민하지.
그건 네가 내 옆에 오든가.
아, 나 그거, 근데 상대방이 하면 더 잘 보이지 않아, 솔직히?
응. 상대방이 하면?
아, 그냥 이렇게 상대로 하면 더 잘 보이지 않아?
모르.
옆에보다는 상대 더 잘 보이지.
아, 아, 그치, 그치. 이제 옆에보다는 이제 이 정도 있어야 이제 눈 마주치고 하지.
솔직히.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러려고 거기 있던 거야?
응, 응, 그치, 그치.
어? 음. 근데 내가 볼 때는, 약간 나는 좀 재밌는 사람 좋아하는데, 약간 재미없는 <laughs> 스타일 같아. 아직은 내가 대화, 일 대일로 대화 안 해봐서 그럴 수도 있는데, 나 지금까지는 아니, 저기 네 명 중에 제일 재미없는 스타일이야.
응, 음, 미안해.
내가 볼 때는. 뭘 미안해?
나 왜 미안하지? 그냥 조금 미안한데, 왜냐하면 나는 확실히 이런 게 좋아하긴 해.
왜 미안한데? 응. 뭐가?
그래서 확실한 거, 아, 실패 이런 게 좋아하지 않아.
확실한 걸 좋아한다.
그래서,
아, 그러니까 실패할 것 같으면 안 한다.
이렇게, 음,
나는 이제 상대방이 나를 안 골랐다 해서 미안하다고 하- 그렇게 느끼라는 게 아니라 난 너한테 호감이 있다.
음,
음, 왜냐면 호감 표시 안 하면은 상대방은 몰라.
음,
응, 그치. 난 또 다음 주에, 다음 주 주말에 호텔, 호텔을 협찬받았단 말이야.
응.
강릉에. 근데 호텔이 엄청 이뻐.
그래?
어. 약간 이 층 호텔인데 방에 이제 계단 있는 이 층 호텔에다가 호텔 안에 수영장도 있어. 개인 수영장.
그래서?
어?
그래서?
그래서?
응.
아, 그래서 나는 갈 사람이 없다. 같이 갈 사람이.
음.
그래서 원래는 혼자 갈 계획이었다. 근, 아, 근데 친구랑 가면 좀, 그러니까 일반 호텔이면 친구랑 갈 수 있는데 호텔 너무 이쁘잖아.
친구도 같이 갈 수 있겠지.
그러니까 나는 이쁘니까 친구랑 가기 싫은 거야. 어. 근데 그래도 약간 이- 이성, 이성 친구랑 가야 약간 좀 더 재밌지 않을까. 그런 데는. 서로 사진 찍어주고 이런 게.
그래? 사진 잘 찍어?
어. 난 잘 찍지.
근데 너는 전혀 사진보다 훨씬 실물 더 좋았어.
음. 어, 사진 잘, 안- 나는 사진이랑 영상이 좀 잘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
어, 맞아, 맞아. 나 오늘
와, 너무 멋있다. 그래? 음. 근데 그 앱, 그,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배우 배우 face?
당연하지.
어, you 배우, 배우 face.
응, 당연하지.
어. 파파고. 오케이, sorry 파파고. 응.
너 어디 살아?
Your 어?
너 어디 살아?
나 부천 알아? 부천?
무천? 어, 어.
경기도 부천. Do you know 신도림?
가자.
신도림에서 number one line, blue line.
Salud!
어, salud.
이거 해야지.
근데 원래 스페인은 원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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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근데 이거 왜, 왜, 왜 하는 거예요? 왜? 어? 섹스? 왜? 왜?
아까 설명 안 들어봤어?
어, 못 들었어. Sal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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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salud! 아, salud! 어. 음.
Salud. El que no apoya no folla, el que no corre no se corre y el, no, y el, y el que no roza, y el que no roza no, no goza, papá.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자, 뭐, 뭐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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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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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다시, 다시 스타트. 오케이. 자, salud.
Salud. El que no apoya no folla, el que no recorre, el que no recorre no se corre, el que no roza no goza.
알겠어. 에, 깰라드, 깰라, 예. Very hard. 오케이.
일단 내일 상황 보자.
응, 그래. 자, 나가자.
그래서 다리 이렇게 가는데
아, 어, 없어.
물이 안 끓어. 근데 김은 나. 도현이 형이랑 무슨 얘기했어요?
음, 상태에 대해.
도현이 형이 뭐래요?
아, 이거 비밀인데?
아, 비밀이야?
내일 만나서 얘기하자. 어차피 내일 결과 나오니까.
오.
내일 얘기하자.
얘기하면 조금 그래.
이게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죠?
자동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작아서 그런 것 같아.
왜 이렇게 안 끓어?
지금 이미 한창 한 시간 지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삼십 분 지났는데 안 끓어. 근데 이게 뭔가 불이 안 돼요. 이게 뭐, 뭐 백날 천날 끓여도 안 돼.
라면 뭐 먹는 것 같아.
어?
불이 안 켜요.
너무 열심히 해서
삼십 분 지나지 않아요?
아, 이게 고장 났어요.
그 인덕션, 인덕션이어가지고.
아, 밑에서 해야겠네.
인덕션.
아, 고생 너무 많이 하는데.
파이팅!
너무 고생했어. 그치?
기로.
도와주지, 현이.
기로 화이팅!
말 말고.
기로 화이팅!
도와줘야 되지.
리얼 기로 고마워.
화이팅, 기로.
사랑해.
다 보내놨니? 네?
왜 라면 끓이러 온 거야 설마 지금?
어, 내려, 내려.
라면 끓여.
나 아직도 안 와.
어? 이렇게까지 라면 끓여야 된다고?
이게 진지해 형, 진지해.
아.
저였으면 십 분 지나면 안 되면 안 되는 것 같아.
아, 짜파게티 먹고 싶다. 이거는 그냥 짜파게티에 넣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짜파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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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파게티.
짜파게티.
Why they don't have here? You can't just like.
아, 내가 진짜 물 끓이려고 뭐한 염병이야 이게. 텐션이 뭐 이따위야.
지금 그 기로님이 라면이랑 싸우고 계세요.
어떡해.
그래서 가셔서 좀 말리, 말리시고.
짜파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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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파게티.
Baby, you're my pillow, soft like dreams. 스치는 손끝마저 perfect. Now I'm pulled up. Baby, I can look back anymore. 품 안에서 잠든 듯해. Hug me more.
Oh yeah, I will show you babe. 발을 감아 네 어리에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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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Don't be shy my babe. 우리 서로에게 집중해. I feel like tourist. 다가와줘 my sweetie. When you're moving my side, I feel like I'm
순간 내게 다가오는 느낌. It's kinda like a surprise. 내 맘을 간지럽히네. I'm just 너의.